바울처럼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한 사람이 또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바울은 복음을 위해 당시에 부와 권력의 상징이기도 했던 로마의 시민권을 버렸습니다. 또 그가 율법 교사로서 촉망받는 미래가 보장되었지만 그것도 포기했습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그렇게 열심히 주님을 위하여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무엇이 그를 그렇게 모든 것을 버리고 부러워하는 것까지도 버리고 또 믿음의 삶을 살게 하는 원동력이 되었을까요? 무엇이 바울의 삶의 원동력이었을까요? 오늘 11절 말씀을 보면 그 말씀의 원동력이 무엇인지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한번 읽으면서 한번 찾아보십시오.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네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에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박해와 고난 그리고 억울한 일을 당한 것 같아요. 근데 이 억울한 일을 당한 데서 바울의 믿음의 고백이 이제 보여지죠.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바울은 주님을 향한 마음이 아, 주께서 이 모든 것을 하셨구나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바울이 예수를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에게 다가온 것이 축복과 엄청난 대우받는 것과 그런 것이었습니까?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가에게 다가오는 현실은 자신을 율법 교사로 존경했던 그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손가락질을 하고 돌을 던지고 돌에 맞아 죽을 뻔한 그런 수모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인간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 전까지 나에게 선생님, 선생님하고 따라다니던 자가 나에게 돌을 던집니다. 이거 인간적으로 얼마나 큰 수모입니까? 그런 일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보면 절망이고 실패자의 모습입니다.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바울의 개인적으로는 진짜 삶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복음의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디모데 후서를 쓴 때는 이제 말년인데요. 이 말년에는 까지 삶은 뭐냐면 감옥 들어가지요. 아까 돌 맞아서 죽을 뻔하지요. 유대인들로부터 배신자라는 소리 듣지요. 또 질병을 가지고 있었는데 질병까지도 치유받지 못합니다.
온통 바울 주위에는 부정적인 것으로 사실은 가득 찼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주께서 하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물론 바울이 전도해서 교회도 세워지고 했지만 지금 나에게 닥쳐진 것은 질병 그대로 있지요. 감옥에 있지요. 여전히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가득하니까 이거 이런 어떤 일들이 이루어졌는지 몰라도 나 자신에게는 부정적인 걸로 가득하다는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께서 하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저는 11절 말씀을 보면서 주께서라고 하는 주어가 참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많은 일들을 놓고 주께서라고 안 해도 되잖아요. 내가 그렇게 열심히 했고 그렇게 박해받으면서 했더니 아, 이런 일이 이루어졌구나. 나중에 주님을 이야기해도 되는데 주님이 먼저 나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은요, 그 머리와 가슴 속에 주님으로 가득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울이라고 해서 박해가 뭐 즐거웠겠습니까? 아니, 그렇지 않았겠죠. 바울의 뜨거운 마음, 복음에 대한 그 뜨거운 마음이 바울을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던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고 자기의 동료인 유대인들에게 그것을 알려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 마음이 너무 크다 보니까, 그 진리의 마음이 너무 크니까 그 이외의 모든 것들은 보이지가 않는 거지요. 집에 맛있는 케이크 집에 준비되어 있으면요, 친구가 옆에서 뭐 주전부리 하는 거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빨리 집에 가서 맛있는 케이크 먹고 싶은 마음 때문인 것처럼요. 바울이 그랬던 거예요. 마음에 복음으로 가득 차 있으니까 박해, 고난, 핍박, 이게 그리 커 보이지 않았던 것이지요. 주님께서는 그 모든 박해에서 나를 건져내셨습니다. 이 바울의 고백, 이게 바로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런데요, 더 놀라운 것은요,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는 상황이 지금 뭐 말년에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고 있으니까 다 정리된 상황이 아니라는 겁니다. 모든 상황이 정리돼서 박해가 그쳐지고 고난이 종결된 상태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여전히 고난받고 있고요, 여전히 박해의 상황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주님께서는 나를 건지셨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믿음의 고백이라는 게 이런 거죠.
빨리 주님의 도움으로 지금 막 기적적으로 변화돼서 모든 게 평정되는 것, 이거는요, 가만히 살펴보면 내 욕망입니다. 바울은 적어도 이 욕망은 벗어난 것 같습니다. 바울은 고난이 있지만 지금 삶 자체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지금 삶에 감사할 수 있는 것, 이게 믿음의 근원이고요. 그리고 고난 가운데에서도 견디게 하는 힘입니다. 여러분, 좋은 일은 누구나 감사합니다. 좋은 일 생기면 누가 감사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고통이 있고 고난이 있어도 주님을 기억하고 감사하고 주께서 하셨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 이게 바로 믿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 생활하면 고난이 없습니까? 아닙니다. 고난도 있고요, 박해도 있고요, 아픔도 있고요, 좌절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믿는 믿음, 그게 믿음이 고난을 이기게 하고 박해를 견디게 하고 또 아픔을 이길 수 있도록 좌절을 견디고 일어나게 하는 것이지요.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확신으로 모든 것을 이겨나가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바로 그렇게 믿는 자에게 믿는 자의 삶에 있어서 현실을 직시하도록 보여줍니다. 12절 보십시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여러분, 경건하게 살면 하나님이 복 주실 거야. 물론 복 주십니다. 그렇지만 지금 디모데에게 바울은요, 경건하게 살려고 하면 박해를 받을 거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미래에 대해서요, 막연한 소망을 막 불어넣는 거는요, 그건 희망을 주는 게 아니라 저주예요. 공부하지 않고 팽팽 노는 자에게요, 너 내일 시험 잘 볼 거야, 걱정하지 마, 잘할 거야. 이게 어떻게 복입니까? 더 열심히 공부하라고 하는 것이죠. 현실을 바르게 인식해야 미래도 바르게 대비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현재에 회피해라, 천국만 기다려라 이러지 않았습니다. 최선을 다해라, 살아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현재에 대한 바른 믿음이요, 천국의 소망을 갖는 겁니다. 개차반처럼 살면서 난 천국 갈 거야, 주님께서 언제 그렇게 살아라 그랬습니까? 열심히 살고 열심히 일하고 그러면 하나님의 천국의 소망을 주시는 것이지요. 현재를 외면한 미래, 막연한 미래는요, 가짜입니다. 그게 선동이라는 거고 그게 속임수라는 겁니다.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을 것이다. 이 말씀은요, 네 경건하지 않으면 안 돼, 박해받아도 똑바로 살아, 이게 아니라요, 경건에 더 힘써야 됩니다 라는 말씀입니다. 주님을 더 깊이 알아야 고난을 이길 수 있다는 권면이고요, 주님만이 우리를 도와주실 수 있다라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왜 이렇게 강하게 마음을 먹고 믿음 생활을 해야 하는지를 지금 바울이 13절, 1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세상이 악하기 때문입니다. 악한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요, 우리는 외면하면 안 됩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은요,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베드로도 세상에 대해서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보세요. 베드로가 베드로의 전서에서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악한 세상에서 믿음으로 굳건하게 서야 하는 이유는요, 악한 자들에게 속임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마귀가요, 나 마귀요 라고 해서 막 속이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마귀요 라고 하면 나타나지 않아요. 마귀라고 말하면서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교묘하게 속여서 죄가 죄인 것처럼 느껴지지 않게 만들어서 죄짓게 만들어요. 세상 사람들이요, 우리 이제 예배 마치고 밖에 나가면 여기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길, 뭐가 진리인지, 이게 어떻게 어디로 가는 길인지도 모르면서 그냥 사람들이 가니까 그냥 막 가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그게 진짜라고 막 떠들고 다녀요. 이게 세상 사람들이 주님을 모르는 자들의 모습이잖아요. 그러니까 베드로도 깨어 있어야 된다. 근신하여 깨어 있어야 된다. 우는 사자가 두루 삼킬 자를 찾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세상은 악하다. 그래서 열심히 경건에 힘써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악한 세상에서 믿음으로 굳게 서야 합니다. 만약에요, 마귀가 우리를 유혹했을 때 이게 아니네 하면 이미 늦은 거죠. 그래서 근신하고 깨어야 되는 거예요. 세상을 향해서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도 그리고 바울도 조심하라라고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이죠. 악해서 서로 속이고 속이면서도 그게 죄인 줄도 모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삶에 대한 자세가 바울과 베드로가 똑같습니다. 악한 세상에 대해서 조심해라. 그래서 경건에 힘써야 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5절부터는요, 믿음을 굳건히 하는 방법을 이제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고난과 박해 속에서도 주께서 함께 하셨다고 고백하는 감사의 근거이기도 합니다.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15절 16절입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성경이라는 것이 바울이 고난과 박해 속에서도 주께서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하게 만들었다고 바울이 스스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그리스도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참 진리에 대한 지혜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우리를 향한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어려서부터 늘 들어왔던 성경에 대한 예화가 하나 있어요. 그 예화가 뭐냐면 어떤 집사님이 성경을 제비 뽑듯이 늘 아침마다 이렇게 촥 펴서 눈에 들어오는 말씀을 좋아했대요. 근데 그날은 촥 폈더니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라는 말씀이었대요. 이 집사님 마음에 들지 않은 거예요, 이 말씀이. 그래서 집사님이 머리에 핑계를 댔대요. 야, 내가 어제도 신약 말씀 봤는데 오늘은 구약을 펴야 되겠다고 일부러 창세기 쪽으로 쫙 폈대요. 그래서 쫙 펴서 봤더니 이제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르신 일을 다 준행하라 라고 했대요. 성경을 읽는, 성경을 대하는 마음의 자세에 관한 예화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제가 어릴 때 들었던 예화는 이거보다 더 이제 또 과격한 예화였는데 제가 조금 각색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지 않고 말씀을 이용해서 살아가는 그런 예화인 것 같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성경을 주문 외우듯이 하나님을 어떤 막 어디 다른 데 계신 하나님을 불러들이는 어떤 그런 주문으로 생각하고, 뭐 또 어디 가서 막 성경 말씀을 외우면 막 악한 영이 물러가는 어떤 그런 주술로 여기면, 오늘 성경에 나오는 것처럼 바울처럼 주께서 하셨습니다 라는 그런 고백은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성경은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할 때, 그리고 그 말씀으로 살아갈 때 주께서 하셨습니다. 내 인생의 고백에 주께서가 주어가 되는 것이지요. 바울은 이렇게 성경의 믿음에 믿음을 두었습니다. 그래서 고난과 박해 속에서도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 나를 건지셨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고난 속에서도 주께서 함께 하셨다는 고백을 할 수 있는 이유는 17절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온전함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온전함이 결국 주님이 우리를 향한 마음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온전함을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고 속죄의 어린 양이 되셨습니다. 바울이 이제 그걸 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의 고난, 지금의 박해, 그 어려운 상황들이 결국 하나님이 온 인류를 그리고 나 자신을 온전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아니까, 모든 것이 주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걸 깨달아지니까 고난도 견디고 그리고 고백도 주께서라는 주어를 주께서라고 할 수 있었던 것이죠. 좀 어려운 신학적 문제이긴 하긴 합니다. 그렇다고 인간이 당하는 모든 고난이 온전함을 위한다라고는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어떤 때는 고난이 주님의 경고일 때도 있고요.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고난을 주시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요. 우리가 뭐 TV 드라마나 어떤 뭐 소설이나 이런 데도 보면 아주 악한 자가 그런 거 나오잖아요. 나쁜 짓은 나쁜 짓대로 다 하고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주셨어, 뭐 이런 거 나오잖아요. 이게 이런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용서해 주시니까 내가 나쁜 짓 한 사람이다 용서 구할 필요 없다는, 이게 신학적인 아주 심각한 문제인데요. 근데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오늘 말씀 보면서 생각해 보니까요, 한 가지 기준을 제시하면 돼요. 그게 뭐냐면 내가 어떤 문제를 저질렀을 때 이 문제를요, 하나님이 용서해 주셨다라고 끝이 아니라 그 문제를 교회 공동체 앞에 내어놓고 모든 사람들이 그 말에 동의가 있고 상식적이라면 그게 온전함을 통한 하나님의 용서라는 거예요. 고난이라는 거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보세요. 제가 만약에 사람을 죽이고 여기 와서 여러분 제가 사람 죽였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도 저를 용서해 주시고 저 계속 여기 목사직 하게 해주세요. 이게 상식적입니까? 그 교회 모든 사람들이 동의하겠습니까? 동의 안 되잖아요. 근데 그거는 하나님이 어떤 일을 통해서 뭐 하려고 하시는 게 아니죠. 어떤 기준을 우리는 만들면, 그래서 하나님이 교회 공동체를 주신 겁니다. 공동체 안에서 그 일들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고 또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주신 뜻에 따라 행해 나가는 것이죠. 바울을 보십시오. 바울이 디모데에게 공개하잖아요. 자기의 고난을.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 당한 일을 디모데 네가 보지 않았느냐라고 디모데에게 공개해요. 그러니까 디모데도 아, 맞아요. 그때 바울 선생님이 당한 그 고난 제가 다 보았습니다. 그 고난 보면서도 나도 그 길을 가려고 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어가는 온전함을 이루어가는 모습인 거예요. 결코 하나님은 교회 공동체를 그냥 뭐 만드신 게 아니에요. 이렇게 온전함을 이루어 나가는 곳인 것이죠. 온전함이 우리의 완성입니다. 그것을 위해 우리가 함께 신앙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믿음의 길이 결국 온전함의 길이라는 사실을 알았기에 핍박과 고난과 그리고 여러 어려움 속에서도 견디고 디모데에게도 그것을 잘 알아야 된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추수감사주일은 미국에서 시작된 절기입니다. 바울의 고백처럼 주께서라는 주어가 되었던, 그래서 미국 청교도들이 지켰던 추수감사주일입니다. 한 해의 농사에 대한 감사입니다. 척박한 그 땅에서, 이국 땅에서, 거기서 열심히 농사지어서 열매를 받았을 때 주께서 하셨다. 이 바울의 고백처럼 박해 가운데서도 주께서 하셨다라는 고백, 그 고백이 추수감사절입니다. 미 대륙에 이주한 그 청교도들이 하나님의 돌보심에 대한 감사, 그 감사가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어서 우리도 그 감사의 절기를 함께 믿음의 절기를 이어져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어가 되어서, 주께서 하나님이 주어가 되어서 이루어낸 믿음의 전통이 지금까지 내려오고 있습니다. 주께서 이렇게 감사의 열매를 주셨다는 고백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주어가 된 믿음의 절기이기 때문에 우리도 지금 지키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도 늘 주님이 하나님이 주어셨습니다. 갈멜산에서 기도하실 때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라고 하나님이 주어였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이렇게 주께서라는가 주어가 되기를 저는 원합니다. 고난과 어려움 여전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성령 하나님이 우리 곁에 계시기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읽을 수 있기에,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을 수 있기에 우리는 감사한 것이지요. 성령의 함께 하심을 성경을 통해 배우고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깨닫게 하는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한 삶, 그리고 주께서라는 그 주어를 늘 삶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절기와 행사를 통해 믿음이 굳건해지고 주님을 늘 바라보는 그런 믿음 공동체가 되는 그런 또 공동체가 있으니 우리가 또 감사할 수 있는 것이지요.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서 내 삶 가운데 주께서라고 그게 주어가 되어서 고백할 수 있는 그 무엇이 있다면 그게 바로 감사의 조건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감사하며 오늘 한 주간 보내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주께서가 주어가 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전히 삶이 녹록하지 않고 오히려 어려움이 더해지고 심해지는 날들이 있는 것 같지만 우리를 사랑하시고 온전함을 위해 중보하시는 주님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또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은 믿음의 선배들이 지켜왔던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척박한 곳에서 또 입에 풀칠하기도 힘든 시절이었음에도 주님을 기억하고 감사했던 믿음의 선배들의 감사의 믿음을 이어받아 우리도 주님을 열심히 열심히 믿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중보합니다. 질병과 고통받는 모든 이들을 기억하시고 치료 중에 있는 이들에게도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며 마음이 힘들고 어려운 이들에게 주님의 따스한 품으로 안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늘 기도하는 자립 청소년들에게도 돕는 손길을 허락하시고 진실된 그들의 돕는 자들을 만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